오늘은 화이트데이. 남자가 이성에게 사탕을 주는 날. 나에게도 사탕을 주고 싶은 여자가 있다. 그녀는 말도 이쁘게 잘하면서 욕도 찰지게 하고 귀여운데 이쁘기까지 한 외모에 목소리까지 이쁜 사람. 완벽녀라고? 응, 나에게는 완벽해. 외모보다 마음을 먼저 좋아하게 되었거든. 그래서 외모도 이뻐 보이는 거라고 생각이 되었고. 난 이 사람의 외모가 변해도 이 사람을 좋아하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드니까 나도 좋은 사람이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좋더라. 이 사람 내가 처음에 이뻤던 걸 못 느꼈던 거지. 이미 인기가 엄청 많은 그런 사람이더라. 그래서 결심했어. 용기를 가진 자 아름다운 사람을 얻는다. 그 말은 나에게 전설이었고 나랑은 관계없는 이야기라고 생각했지만 뭐 어때? 내가 전설이 되면 되잖아. 어. 어떤 게 좋지? 어떤 게 좋을까? 음, 어. 이거다. 사랑의 시작은 고백에서부터니까.